잘했어요.
거제도에서 오늘 처음 오셨어요?
우리 두 번째.
두 번째 오셨는데 지금 여기 D코스의 9번 홀에서 지금 홀인원 하신 거 레알 실화? 레알 실화? 와, 멋져요. 오늘 그렇지 않아도 너무 동반자님들 좋아가지고 기록에 남기고 싶었는데 이런 영상까지 남길 수 있어서 너무, 자, 자랑 한마디 해주세요. 내 PR, 내 PR.
화이팅! 화이팅! 기분 좋아요.
<laughs> 네, 다시 한번 확인하겠습니다. 와, 9번 홀입니다.
홀인원 했어. 홀인원 했어.
야, 나이스, 나이스. 축하합니다.